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본문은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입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말씀 제목은 나와 복음입니다. 나와 복음. 모든 사람에게는 한계가 있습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의 본문은 그 한계를 뛰어넘는 가장 큰 능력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학, 지식, 체력. 지금 또 마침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열리고 있고, 우리가 또 잘 알다시피 국가대표 그 선수들은 몇 년간 거기서 좋은 성적 내기 위해서 훈련을 쉬지 않고 계속 그렇게 하죠. 그런데 그게 한순간입니다. 그죠? 조금 실수하면 몇 년의 수고가 그냥 사라져버리고, 또 그렇게 열심히 한다고 해서 꼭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죠. 그죠? 자기만 열심히 합니까? 다른 나라 사람들은, 다른 나라 선수들은 놀고 있습니까? 그죠? 과학, 지식, 체력 다 필요하고 또 중요하지만 분명히 한계는 있습니다. 인간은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육 절에서 팔 절 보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그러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그죠? 어, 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성경에 보면 또 솔로몬의 영광이 이 한 길가에 있는 꽃보다도 더 낫지 않다, 그렇게 얘기할 만큼 신비하죠. 그죠? 가끔 우리 김선희 사모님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상 어찌나 아름다운지, 그죠? 저는 그렇게 못 만듭니다. 그죠? 만들고 싶어도. 그런데 그런 풀이라 하더라도, 그런 꽃이라 하더라도 한계 있거든요. 풀은 마른다니까요. 꽃은 시든다니까요. 우리 교회도 설립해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어, 나무를 또 주셨지만 우리가 잘 못 키워서, 잘 못 길러서, 그죠? 벌써 말라가지고, 어, 벌써 보낸 게, 어, 몇 그루 되지 않습니까? 그죠? 음.
처음에 올 때는 싱싱하고 푸르고 예뻤고 그랬는데 그 얼마 안 간다니, 안 간다니까요. 잘 관리하지 못하면 금방 시들고 꽃은 분명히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말씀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의 문제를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경우도 많고, 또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이 문제 있는 것임을 알지 못하는, 그것 자체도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한계, 문제를 넘어서야 하는데 넘어설 수가 없죠. 그죠? 그게 넘어서야 할 것인지조차도 인지를 하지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넘어섭니까? 또 자신의 문제 있는데 그거 해결할 수가 없다니까요. 그죠? 우리의 성격, 습관 그렇게 쉽게 바뀌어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제가 편식을 하거든요. 뭐 아실 분도 다 아시지만, 그죠? 좋아하는 게 있고 안 좋아하는 게 있는데, 어, 지금도 그래서 그 반찬 투정 한다니까요. 어, 안 먹는 거는 아직도 안 먹는다니까요. 그죠? 누군가는 하나님 주신 그 귀한 거 그걸 왜 가리냐, 안 먹냐 이러는데, 물론 그래 저도 먹고 싶죠. 뭐 그런 얘기 안 듣고 싶죠. 그런데 어릴 때부터 그렇게 안 하면서 자라왔는걸요. 그죠? 하루아침에 그래서 지금 와서 바꾸려고 하니까 잘 안 되는걸요. 어, 제가 또 젓가락질 못하지 않습니까? 우리 부모님이 저한테 젓가락질 가르쳐 준 적이 없습니다. 고등학교 뭐 그때까지도 계속 포크 사용하고, 학교 다닐 때 저희는 도시락 갖고 다니까 도시락이 그때는 숟가락, 젓가락이 같이 돼 있는 그런 수준이었다니까요. 그죠? 뭐 안 그런 분들도 있지만 제가 사용했던 거는 숟가락 안에 포크처럼 이렇게 막 되어 있는 거. 그래서 젓가락질 필요 없었다니까요. 젓가락질을 언제 하게 됐냐? 사회생활 하면서. 그러니까 식당 가잖아요. 식당에는 그렇게 안 돼 있거든요. 식당에는 포크 잘 안 쓰거든요. 경양식집 이런 데 아니면, 레스토랑 이런 데 아니면 포크 잘 안 쓰고 다 숟가락 아니면 젓가락인데, 그래서 그냥 쓴 거죠. 배워서 쓴 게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엉망인 거죠. 그죠? 안 바뀐다니까요. 그게 하루 이틀 된 것이 아니라서. 특히 영적 문제는 아는 사람이 적기 때문에 해결할 수 없으며 알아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죠? 육신적인 문제, 그런 습관, 체질, 그것도 잘 바뀌지 않는데, 바꾸기 쉽지 않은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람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부분, 영적인 부분이 있다니까요. 또 그 영적인 부분이 하나님 떠나 있는 시간들이 많았기 때문에 우리는 다 영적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거 아는 사람이 근데 별로 없죠. 또 안다고 하더라도 그 영적 문제 그렇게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육신도 안 되는데 내 마음 생각도 마음대로 안 되는데, 그죠?
그래서 진짜 좋은 것은 마음대로 안 되는 게 마음이고, 그렇게 안 하고 싶은데 마음, 지 마음대로 되는 건 또 <laughs> 마음이고, 그렇죠. 그죠? 나쁜 거는 안 가르쳐도 잘해요. 그죠? 그런데 진짜 내가 아, 마음 먹고 담배 끊어야지, 술 안 마셔야지, 그게 쉽게 안 된다니까요. 그죠? 그런 거는, 좋은 거는, 건강을 위한 거는 습관, 아, 내 잘못된 고집, 편식하는 습관 바꿔야지. 마음 먹은 대로 안 된다, 안 된다니까요. 그죠? 하물며 영적 문제는 어떻겠습니까? 더 심각하고 더 핵심적인 문제인데 그냥 내가 어느 순간 안 해야지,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안 해질 수 있는 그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육체를 버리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내가 하려고 안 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내가 주인 되어서는 도저히 방법이 없으니까 내가 주인 되는 것 말고, 그죠? 바울이 이걸 깨달았다니까요. 아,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셔야겠구나. 그리스도는 내가 아니니까, 인간이 아니니까, 하나님이시니까, 창조주이시고 전능자이시니까 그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면 나의 잘못된 습관도 생각도 마음도 더 중요한 영적인 것도 해결되겠구나. 그때 그제서야 넘어설 수 있겠구나. 그것을 바울이 깨달은 것입니다. 영적 문제는 어떤 것입니까? 어, 내가 잘못하고 내가 좀 부족해서 생긴 것 같으면 나를 어떻게 좀 손보고 변화시키고 가꾸고 그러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죠? 근데 영적 문제 대부분은 그렇게 오는 것이 아닌 게 많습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 오는 문제가 아니라 도저히 이해 못하는 문제로 오는 것, 그게 영적 문제 대부분이라니까요. 그죠? 원죄의 문제, 그거 우리가 압니까? 그래서 어떤 분들은 얘기도 하죠. 내가 무슨 잘못이 있다고, 무슨 죄를 졌다고, 나는 법 없이도 살 사람인데 왜 그런데 교회에서는 기독교인들은 나 같은 사람을 자꾸 죄인이라 하느냐. 그 말도 맞죠. 그죠? 그것만 보면 맞는 것처럼 보인다니까요. 그런데 그 영적 문제는 그 사람이 잘하고 못하고 그와 상관없습니다. 대대로부터 내려오던 우리가 마귀의 자녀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냥 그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래서 그것을 문제라고 하고 죄라고 하는 거라니까요. 자신과 관계없이 오는 그 영적 문제가 분명히 있다니까요. 그죠? 그러니 자신과 관계없이 시작된 것이니 자기 개인 스스로 혼자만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은 거죠. 그것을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얘기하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 사건이죠. 창세기 육 장에 그 네피림, 과거 창세기 때만의 그 네피리, 네피림이 아니라 이 네피림의 문제가 오늘날까지도 지속된다니까요. 그죠? 세상은 그 거인들이 키만 꼭 크다고 거인이 아니라 세상을 쥐고 흔들어가는 그 용사 같은 거인들이 장악하고 있다니까요. 그죠? 어, 제가 학교 역사학과를 나왔으니까 역사적 인물 관련된 단어가 있습니다. 창조적 소수. 역사는 많은 인류가 있지만 그 움직임의 촉발자가 되는, 촉매제가 되는 중요한 흐름을 바꾸는 그 사람들은 보통 소수라니까요. 그죠? 그래서 창조적 소수 그렇게 부르죠. 근데 그 사람들이 한 명인 것 같은데, 두 명인 것 같은데, 몇 명 안 되는 것 같은데 그 사람들에 의해서 좌우지우지된다니까요. 성경도 그렇죠. 성경도 핵심적인 인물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희망적인 말씀을 주시는 거죠. 없, 많이 없어도 된다. 모두가 아니어도 상관없다. 진짜 복음 가진 그 한 사람이면 충분하다. 우리 성경사도 교회사도 그렇지만 세상의 움직임도 마찬가지라니까요. 그 몇 안 되는 용사인 것 같은 그 사람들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빌 게이츠고 스티브 잡스고, 그죠? 스티븐 스필, 스필버그고 그런 사람들이죠. 문화를 또 과학을 사업을 완전히 바꾸고 탈바꿈시킨 사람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수십조의 자산도 가지고 있고, 어떤 이는 그래서 음모론 뭐 요즘 많이 있지 않습니까? 코로나십구도 뭐 빌 게이츠가 어? 한 거다 그런 말까지 나올 만큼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이 크다는 얘기죠. 그 네피림의 문제가, 이 용사의 문제가 창세기뿐만이 아닌 오늘날 좀 더 다르고 좀 더 세련된 이름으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겁니다. 창세기 십일 장 그 바벨탑 사건이 옛날 옛적 신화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오늘날도 그 바벨탑을 사람들이 쌓고 있고 또 쌓고 싶어서 그렇게 되고 싶어서 방법을 찾는다니까요. 어, 우리나라는 아직 그렇지 못하지만 외국에는 민간 회사가 우주로 지금 진출하는 사업들을 많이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시대는 우주시대가 될 거다 이러면서 국가도 하지 못하는 일들을 그 사업하는 사람들이 막 그렇게 벌이고 있다니까요. 그죠? 그게 과학이 발전한 모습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고 싶은 그 네피림의 그 삼 단체의 역할들입니다. 지구를 벗어나서 우주로, 금성으로, 화성으로, 그죠? 더 넓은 세계로, 더 넓은 우주로 뻗어나가고, 그래서 이 땅에 좀 문제가 오더라도 잘 살아보고 싶은, 자신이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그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알게 모르게 잘하는 것 같은데, 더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영적 문제는 더 옵니다. 정신적인 문제는 그래서 더 많이 지금 이 시대 가운데 있다니까요. 그죠? 종교와 관계된 또 영적 문제도 있습니다. 이것이 조금 알게 되어지면 종교와 관계 있다는 것 우리가 알죠. 그죠? 그래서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 그 점술과 우상과 무소, 그죠? 많은 것들이 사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종교 지도자, 대단한 지도자가 있기를 원하고 그렇게 따르죠. 또한 종교 지도자뿐만 아니라 보면 어떤 정치 세력도 크게 독재화되고 크게 지면, 강해지면 종교처럼 바뀐다니까요. 그죠? 음. 중국 같은 경우에 어, 중국 지도자를 욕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그죠? 민주주의라면 될 수도 있는데 못하게 막, 막습니다. 그죠? 데모도 함부로 못한다니까요. 그죠? 바로 잡혀가고 어떻게 돼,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죠? 어, 그런 것까지도 권위에도 용납하지 않는 그런 종교적인 역할까지도 정치가, 정치만 그렇습니까? 큰 회사는 또 안 그렇습니까? 다 마찬가지죠. 대단한 지식을 가진 박사, 학자, 그런 분들의 권위도 깨기가 쉽지 않습니다. 종교처럼 되어져 가는 것들이죠. 또한 나의 실수로 인한 영적 문제도 있습니다. 잘못된 습관, 탐욕, 또한 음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영적 문제가 우리에게 주어지죠. 또한 발견하기 힘든 성격상의 영적 문제도 고루한 성격, 답답한 성격, 고집, 자기중심, 또 성급하고 무질서함, 이러한 것들이 영적 문제와 연결되어서 그렇게 사람들 만들어 갑니다. 그죠? 얼마나 영적 문제와 관계되어 있는 것들이 많은지요. 하나, 이 하나도, 작은 하나도 사실 우리가 어떻게 손대기가 쉽지 않다니까요. 그런데 많은 종교가, 많은 신앙이 사실 속이고 있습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그러면서, 그죠? 열심히 살아라, 깨끗하게 살아라, 죄 짓지 말고 살아라 이러면서, 그죠? 유대인들도 그래서 과거에 율법을 육백십삼 개나 그거 어떻게 다 지키고 다 알고 그렇겠습니까? 그죠? 머리 외우기도 쉽지 않겠는데. 그런데 지금도 똑같이 그 얘기들을 하고 있다니까요. 깨끗해져라, 더럽지 말아라. 물론 깨끗해져야 되죠. 더러우면 안 되죠. 잘못하면 안 되겠죠. 그런데 모든 인간들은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실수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럴 때마다 뭐라 하고 정죄하고 비판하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그죠?
이것을, 이 모든 것들을 그래서 완벽하게 해결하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완벽한 해결책을 주셨는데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들이죠. 그 두 가지가 무엇이냐? 첫 번째가 복음입니다. 복음. 근본적 해결은 하나님께서 복음 주셔서 이 문제의 권세를 완전히 꺾어야만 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복음 주신 거라니까요. 이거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를 그래서 살리기 위해서 혼자서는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마귀의 일을 멸하려 오심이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그래서 우리의 대속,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오신 것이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길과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 그 주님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죠? 하나님과 연결되지 않고서는, 하나님과 함께 임마누엘 또 원네스 되어지지 않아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죠? 어, 우리는 가지고 또 주님은, 그리스도는 나무 되어서 그게 가지에 연결되어져 있으면 살아나니까. 제가 뭐 농사를 잘 짓지 않아서 접붙임 이런 걸 잘 알지 못하는데, 어, 잘 몰라도 대강 기본적인 지식이 음, 어떤 가지이라 하더라도 그것을 나무에 접붙이면 달라지죠. 그죠? 포도나무에 어떤 가지를 접붙이면 그 가지는 포도나무 가지 됩니다. 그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어디에 접붙임을 당하, 접붙임을 받느냐, 크기에 따라서 나타나는 색깔, 과일, 과실이 달라진다니까요. 그죠? 어디에 접붙임을 우리는 받아야겠습니까? 영원한 절대 진리가 되신 그 그리스도의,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또한 하나님까지 연결되어지는 우리, 그래서 그러한 복음 속에서 우리는 바뀌어지고 살아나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 말고 또 하나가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중요한 것은 우리의 자아이죠. 내가 중요하죠. 내 중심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내가 주인 누가 되어 있느냐, 그걸 얘기하는 거죠. 나의 주인이 나냐, 아니면 그리스도인 것이냐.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는 그리스도가 주인됨으로 새로운 피조물, 그죠? 과거와는 완전 다른, 생김새는 똑같은 것 같은데 어, 나이도 뭐 달라진 게 없는데, 지식이 갑자기 더 생긴 것도 아닌데, 키가 뭐 한 뼘 갑자기 더 자란 것도 아닌데, 눈으로 볼 때는, 육신적으로 볼 때는 차이가 없는 것 같고 똑같은 것 같지만 다른 거죠. 그죠? 그 안에 성령이 임재하심으로 하나님의 성전이 되느냐 아니냐 그 차이가 있는 거죠. 구원받고 복음 속에서 우리가 살아나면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완전히 다릅니다. 지옥 갈 인생에서 천국 갈 인생으로, 흑암의 나라에 살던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사람으로, 하나님 자녀의 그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냐 아니면 불순종의 아들들이냐, 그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갈라디아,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내가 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과거에 우리는 죽고 우리는 새롭게 지금 다시 부활의 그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죠. 새로운 우리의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 모든 것이 해결되어집니다. 그래야만 영적 문제를 넘어설 수 있습니다. 진짜 내가 바꾸고 싶은, 변화되고 싶은 그 사람으로 소성케 됩니다. 복음을 알아야 하고 그 복음이 나의 복음 될 때 이 모든 것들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다 중요한 겁니다. 로고스인 성경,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레마로 나의 것으로 주어질 때 그래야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성경은 계속 있습니다. 그죠? 성경은 오랫동안 있었습니다. 그것은 분명히 틀림이 없는 것이지만 우리가 그 복음을 진짜 받아들이고 나의 것 되었을 때 그 받아들인 사람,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말씀 다시 한번 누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 되어지는 모든 과정을 겪는 것, 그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로 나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말씀을 듣고 함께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교회를 통한 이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우리는 바뀌는 게 아닙니다. 교회 나왔다 해서 그 사람들이 모두 완전한 사람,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그죠? 복음 받고 그 속에서 자라나는, 함께 가는 우리, 이 말씀 가지고 그 이유를, 그 내용을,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어디를 향해야 할지, 우리의 목표는 무엇인지를 놓치지 않고 누려야겠습니다. 그걸 진짜 알면 복음이 그냥 헛것이 아니고 다른 종교와 똑같은 것이 아니고 또 내가 교회에 오는 게 그냥 절에 가는 거나 성당 가는 거나 그런 거와 같지 않은 분명한 이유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도, 내가 신앙생활 오래 하지 않아도, 길게 뭐 모든 것을 다 누리진 않아도 진짜 이 중요한 의미를 알고 그 내용을 가지고 또 기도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능력을 누리는 우리 모두여야겠습니다. 이 말씀 기억하고 앞으로의 모든 시간 가운데 누리는 우리 모두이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와 복음 말씀 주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한계가 있습니다. 또 모든 사람은 사실 영적 문제 있습니다. 또 그 영적 문제로 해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각종 마음과 생각, 정신, 또 육신적인 부분까지 완전하지 못하고 완벽하지 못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어떻게 내가 바꿀 수 있습니까? 그냥은 안 됩니다. 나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이 그래서 귀로만 듣는 지식으로만 아는 복음이 아니라 그거 모든 것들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임을 알고 또 그 복음이 나의 복음 되어서 나에게 편집되고 설계되고 디자인되어서 그 가운데서 살아나는 우리 모두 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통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축복을 온전히 누려 나아가는 우리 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시고 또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것을 이 시대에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